그래서요, 그의 아들을 이방에 전하기 위하여, 이거 조금 빨리 할게요. 전하기 위하여 그를 내 속에 나타내시기를 기뻐하셨을 때, 그러니까 그 진리를 전하는 거를 이제 기뻐하시는데, 그렇게 하기 위하여 너부터 아포칼립토를 해야 되는 거. 네 안에서 벌써 그거를 띄어낸 거. 그거를 기뻐하셨다는 거예요. 아포칼립토를 했기 때문에. 그 진리를 전하기 위해서 자기 자신부터 아포칼립토를 해서 띄어내는 거죠. 그렇게 했기 때문에 나타내시기를 했지만 바울 안에 아포칼립토를 이뤄낸 것을 기뻐하셨을 때, 기뻐하셨다는 말이에요. 기뻐하셨으니, 이 뜻이에요. 기뻐하셨으니, 내가 그때, 내가 곧 혈육과 의논하지 아니하고, 혈육은, 혈과 육이죠. 그야말로 혈과 하이마, 육, 사르크스. 그러니까 혈육은 바로 사르크스의 본질, 피와 살, 혈육이 아니라 바로 피와 살, 사르크스라는 죄, 그 율법과 의논하지 아니하고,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바른 길로 지금 나가는 거죠. 그 아포칼립토를 하고 나서 기뻐하시는 걸 보고, 기뻐하시는 것도 이제 알고, 그 다음에 이제 진리를 이제 율법을 버린 상태니까 이제부터 사르크스와 혈육과 의논하지 아니하고 이제 어떤 행위를 하기 시작하는 거, 그 내용이죠. 그래서 이 바울, 사람한테 사용하는 게 아포칼립토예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요. 마태복음 두 개만 들어드릴게요. 마태복음 10장 26절. 마태복음 10장 26절은요. 잠깐만요. 마태복음 10장 26절은 뭐냐면요. 제자가 그 선생보다 종이 또는 종이 그 상전보다 높지 못하니 제자가 그 선생 같고 종이 그 상전 같으면 족하도다. 그 집주인 그러니까 26절이니까 그런즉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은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느니라. 이거는 지금 이 아포칼립토를 설명하려고 지금 이 말씀을 얘기해 드리는 거지만 이 공부도 하게 되는 거예요. 이 원래 말씀의 뜻이 이거였구나. 그런 것도 배우게 되는 거니까 열심히 들어주세요. 그래서 이 뜻은 무슨 말씀이냐면요. 그런즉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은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랬어요. 두려운 게 벌써 먼저 번에도 했지만 야레거든요. 야레는 뭐예요? 사단이에요. 두려움. 두려움이라는 사탄 이름이에요. 사탄 이름이면서 또 율법이죠. 아무튼 야레는 사탄 이름이에요. 그 다음에 두려워하지 말라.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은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러므로, 이 뜻은 무슨 말이냐? 그러므로 그 포베오, 여기서는 야레가 아니네요. 여기 신약이니까 포베오네요. 야레는 히브리어예요. 두려움, 똑같은 두려움이라는 뜻인데 야레는 히브리어로 두려움을 야레라 그러고 헬라어로는 포베오라 그러죠. 그래서 여기서 이 말씀은 포베오예요. 두려워하지 말라 할 때 여기는 원어는 포베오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결국 무슨 말씀이냐면 이게 포베오가 그러니까 또 결국 사단 이름이죠. 그래서 그러므로 포베오에 매이지 않으면 두려워하지 말라. 그게 포베오한테 매이지 말라. 사단에게 매이지 말라. 율법에게 매이지 말라. 그 말씀이거든요. 두려워하지 말라가 아니라 사탄을 따르지 말라. 사탄을 따르는 건 좋게 말한 거 사탄에 매이지 말라. 율법에 매이지 말라. 묶이지 말라. 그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포베오한테, 그런즉 포베오한테, 그런즉 사탄에 매이지 않으면, 그 말씀이에요. 그런즉 율법에 매이지 않으면, 그 말씀이에요. 그러므로 그 포베오한테 매이지 않으면 감추인 진리가 드러나지 않을 수 없으니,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했을 때 이 드러나지, 요게 아포칼립토예요. 그러니까 사단에게, 율법에게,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이러셨잖아요. 그거는 바로 두려워가 포베오라 해서 사탄의 이름이니까 두려워하지 말라. 그거는 사탄에 매이지 말라. 율법에 매이지 말라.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그 율법에 매이지 않고 사탄에 매이지 않으면, 그러면 결국 무슨 일이 일어나냐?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이렇게 말씀하셨단 말이에요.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요게 이 감추인 것이라는 게 칼립토라는 말이에요. 덮다라는 말. 근데 드러나지 않을 수 없대요. 드러나지 않는 게 아까 뭐예요? 요게 바로 아포칼립토를 사용했거든요. 이 단어를. 그러니까 덮개로 덮은 것이 아포칼립토. 띄어지지 않을 리가 없다는 거예요. 율법을 버리면. 덮개로 씌어있던 것이 율법을 버리면 그게 벗겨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떼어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아포칼립토.
아포칼립토 지금 우리 그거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이랬지만 바로 아포칼립토를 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아포칼립토를 이룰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 죄를 띠면 살아나는 건데 그거를 할 수가 있는 것은 바로 율법에 매이지 않아야 된다는 소리예요. 사단에 매이지 않아야 된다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사단에 매이지 않고 율법에 안 매이면은 감췄던 것, 덮개로 덮여있던 것이 아포칼립토, 덮개로 덮여있던 거를 띄지 못하지 않는다, 뛸 수 있다는 거예요. 아포칼립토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않을 것이 없고 않을 수 없으니 결국 아포칼립토를 없고 숨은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그러니까 아포칼립토를 안 할 수, 못 이룰 수 없고 또 숨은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은 것이 죄송해요. 막 아래 위가 막 헷갈리네요. 숨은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느니라. 그러니까 이 아포칼립토를 이루면 덮개에 쌓였던 것들이 바깥으로 나오지 않을 수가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아포칼립토라면 감춰있던 진리를 꺼내지 못할 수가 없는 거예요. 즉 율법을 버리고 율법에 매이지 않고 율법을 버리고 그 율법을 버리면 그 속에 진리를, 율법을 버리고 그 아포칼립토를 하면은 그 속에 진리를 저절로 꺼낼 수 있다는 거예요. 덮개를 벗기면 그 진리가 안 나올 수가 없다는 그 뜻이에요. 또 들으시면요 <laughs> 이해가 되실 거예요. 그래서 1장 마태복음 10장 26절을 설명해 드렸고요. 그 다음에 요번에는 이제 아포칼립토를 예를 들었는데, 요번에는 이제 아포칼립시스, 예수님만 사용하는 단어가 진짜 예수님만 사용하는 단어인지 그거를 예를 들어 드릴게요. 완전하죠. 그래서 예수님 거를 하려면 로마서 16장 26절을 보면 돼요. 딴 데도 이게 많이 사용되셨었겠죠. 그런데 우리가 지금 눈에 보이는 걸로 하면은 로마서 16장 26절을 보시면 이제 보자고요. 자, 로마서 16장 26절. 26절인데 25절부터 보면 좋죠.
25절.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영세 전부터 감추어졌다가 26절 이제는 나타내신 바 되었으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을 따라 선지자들의 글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고 알게 하신 바 그 신비의 계시를 따라 된 것이니, 요 계시를 따라 된 것이니, 여기서 요 계시가 아포칼립시스죠. 계시를 따라 된 것이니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있을지어다. 이렇게 된 거거든요. 이게 지금 율법으로 써 있기 때문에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겠는 거예요. 아무튼 이것도 이 25절, 26절 알면 또 큰 진리를 아는 거니까 이것도 천천히 해보자고요. 천천히가 아니라 정확하게 해보자고요. 자, 25절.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영세 전부터 감추어졌다가 이랬어요. 우리는요가 아니라 영세를 아세요. 영세 전부터. 항상 무슨 영세 전 뭐 이런 거 많이 나오는데 영세가 뭐예요? 영세 전이라니 어떤 전이라는 걸까요? 그냥 이걸 세상 전이라 그래. 영세전이 뭐야? 다들 모르시죠? 단어의 뜻부터 알아야 문장도 알죠. 여기서 모르는 단어가 지금 수없이 많은데 그걸 모르고 또 어떻게 그 문장까지 알겠어요? 일단 영세부터 알자고요. 영세가 무슨 뜻인지. 영세는요. 여기서 나온 이 영세는 아이온하고 아이오니오스. 여기서 나온 거는 아이오니오스예요. 아이오니오스. 근데 이 아이오니오스는 두 가지가 있어요. 아이온과 아이오니오스가 있어요. 아이오니오스는 아이온에서 온 말이에요. 항상 이렇게 비슷한 방법이죠.
아이온은요. 아이온은 사전적인 뜻이 세상 처음 끝없이 뭐 시작한, 그야말로 시작이에요. 뭘 시작인지는 모르지만 세상 처음이라 그러는데 하여튼 시작. 맨 처음이 아이온이에요. 그 다음에 거기서 나온 게 아이오니오스예요. 아이온은 간단하게 말하면 십자가 희생하시기 전의 세상을 아이온이라 그래요. 아이오니오스는 그 십자가 희생하시기 전에 그 구원받을 수 없는 상태에서 구원받을 수 있는 상태로 만드는 십자가 희생을 한 후 그거를 아이오니오스라 그래요. 영세, 영세지만 아이오니오스는 그 뜻이에요. 바로 십자가 희생 후를 말하는 게 아이오니오스예요. 그러니까 아이오니오스는 지금도 아이오니오스겠죠. 십자가 희생 후잖아요. 근데 십자가 희생 전이 있을 거라고요. 아직 희생하시기 전에는 아무 혜택을 못 받았었죠. 그게 바로 아이온이에요. 다음 시간에 할게요.